7월 22일 고2 미적분 첫 번째 시간. 자, 이제 해보자. 야, 우선 기본적인 지식 조금만 우선 알고 가자. 알았지? 자, 공식을 몸에 익힌 다음에 그 다음 갈 거니까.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순으로 배워. 그 다음에 사인 분의 1 여기 앞에 앉아. 그 다음 코사인 분의 1, 그 다음에 탄젠트 분의 1이라고 해서 얘를 코시컨트라고 불러. 알겠지? 여기. 아무 데나 줘. 자, 코시컨트라고 불러. 알겠지? 얘는 시컨트라고 불러. 얘는 코탄젠트라고 부르고, 코시컨트는 사인분의 1이야. 시컨트는 코사인분의 1이야. 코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1이야. 알겠지? 자, 이걸 가지고 외워야 돼. 외워야 돼. 너 1권 갖고 왔니?
어떤 거요?
미적분 노트 1권 갖고 왔어?
안 아, 노트는 있어요.
자, 그거 끝내보자. 자, 88페이지 펴. 노트 88페이지. 그리고 이걸 지금 외울 건데 빨간색으로 빨간 펜 들어. 빨간 펜 들고 오른쪽에 미분할 거야. 사인 미분한 코사인, 사코 동그라미, 코마사 동그라미, 탄시2 동그라미, 코시 마코시 코탄 동그라미, 시시탄 동그라미, 코탄 마코시2. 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라는 뜻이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의 제곱, 코시컨트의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라는 뜻이고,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라는 뜻이고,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의 제곱이라는 뜻이니까 이렇게 그냥 외워놓는 거야. 알겠지? 이해됐지? 사코 코마사 탄시투 코시 마코시 코탄 시시탄 코탄 마코시투. 알겠죠? 이게 첫 번째 니네가 외워줘야 되는 내용이야. 알았지? 이건 그냥 외워갖고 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야기. 야, 지금 잠깐 니네 왜 내가 계속 외울 걸 얘기하냐면 외워놓고 나서 할 거야. 알았지? 외워놓고 몸에 익혀져 있으면 진도 나가는데 빨라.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봐봐. 야, 파이가 뭐야? 파이 원주율이라고 불러서 3.141592 이렇게 나가는 하나의 무리수다라고 배웠지. 그치? 그렇게 배웠잖아, 니네. 그래서 요번에 나온 새로운 무리수가 또 있어. 야, 잘 들어봐봐. 야, 있잖아. 자연현상에서, 야, 자연에서 이렇게 동그란 게 있어. 자연에서. 동그란 거에 둘레의 길이 구하는데 2파이 r이지. 넓이 구하는데 파이 r 제곱이지. 그치? 이 원에 대한 모든 얘기들이 파이에 대한 공식으로 다 계산이 가능해. 근데 세상에 다 모든 것들이 이렇게 생겼어? 야, 이렇게 모든 게 동그라냐고. 야, 생각해봐라. 봐봐. 야, 이거의 넓이 어떻게 구할 거야? 동그랗지? 어떻게 구해? 파이 r 제곱 이렇게 구할 거지. 둘레의 길이 어떻게 구할 거야? 2파이 r 이렇게 구할 거지. 근데 이렇게 딱 봐. 길쭉하잖아, 이건 또. 그치? 축 처져 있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건데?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건데?
야, 그럼 자연현상에서 이렇게 생긴 게 더 많아? 아니면 자연현상에서 이렇게 생긴 게 더 많아? 당연히 이렇게 생긴 게 더 많잖아. 이게 축 처져 있거나 이렇게 모양이 좀 약간 불특정하게 생긴 게 좀 더 많지. 그치? 자, 그러면 생각해봐. 이렇게 동그란 걸 그 동그란 거에 둘레, 넓이, 그리고 부분적인 이렇게 부채꼴 그런 것들을 넓이를 구하고 부채꼴의 부피를, 아니 부피가 아니라 길이를 구하고 겉넓이를 구하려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뭘 썼어? 우린 파이를 썼어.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동그란 걸 구하려고 파이를 썼어. 자, 그런데 생각해봐라. 봐. 있잖아. 그러면 구의 부피, 구 동그랗지. 그러니까 뭘 쓰면 될 것 같아? 파이를 쓰는 거야. 그래서 구의 겉넓이 4파이 r 제곱이지. 그치? 구의 부피 3분의 4 파이 r 3승이지. 파이를 쓰는 거야. 동그란 건. 알겠지? 그런데 세상에 동그란 것만 있어? 길쭉한 것들이 더 많지? 자연현상이 길쭉한 게 더 많아. 야, 근데 니네 파이가 뭔지 궁금하면서 외웠어? 아니지. 그치? 그냥 궁금해서 외운 게 아니라 그냥 외운 거잖아. 그것처럼 자연현상에서 많이 쓰는 숫자가 있어. 그걸 바로 뭐라고 하냐면 자연상수라는 게 필요했던 거야. 자연상수라는 걸로 이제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의 넓이, 길이 등을 계산해 줄 수가 있게 됐어. 자, 잘 봐. 파이는 바로 뭐냐면 3.141592 이렇게 나가는 숫자야. 알겠지? 이렇게 나가는 무리수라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배울 게 2야. 알았지? 얘의 이름을 바로 자연상수라고 부르고 얘는 2.7 이렇게 나가는 무리수야. 알겠지? 2.7, 18, 28, 18, 28, 4, 5 이렇게. 알았지? 입에 착착 달라붙지 않냐? 그치? 입에 착착 달라붙지. 2.7, 18, 28, 18, 28, 4, 5 이렇게 나가는 숫자가 바로 자연상수이다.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그리고 우리는 또 로그를 배웠어. 이런 로그를 배웠지. 그치? 이건 밑수가 a인 로그야. 그런데 이런 로그를 우리는 이렇게 쓰기로 약속했어. 자, 근데 저 로그는 왜 따로 배우는 거야? 니네 생각에. 자, 태린아. 네 해야지. 네. 네. 태린이 아니야? 어? 맞아, 아니야?
아,
맞는 거 같아? 아닌 거 같아?
아니,
뭐라는 거야? 자, 이걸 뭐라고 불러?
맞아.
상용 로그라고 불러. 자, 얘가 왜 상용 로그냐 하면, 얘가 왜 상용 로그일까? 세림아, 쟤가 왜 상용 로그니?
네?
이름이 왜 상용 로그야?
어, 모르겠어요.
뭐라고?
모르겠어요.
뭘 또 몰라요. 자, 쟤 이름이 왜 상용 로그야? 태연아, 왜 상용 로그야?
태연아, 태연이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니, 모르겠어요.
아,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아니,
그럴 수 있지 뭐. 나중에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 이름 뭔지. 알았지? 자, 봐. 야, 유연아, 이게 왜 상용로그야? 왜 상용이야? 이름이
많이
많이 쓰니까. 왜 많이 쓰인다고 생각하니? 우린 십진법을 사용하니까. 내 말 이해돼? 우린 십진법을 사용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미수가 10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써. 자, 그럼 미수가 2인 로그를 썼어. 이건 이진법으로 표현한 거야. 미수가 10인 로그를 썼어. 그러면 십진법으로 표현한 거야. 근데 우리 십진법을 쓰지. 그래서 미수가 10인 로그를 자주 사용하는 로그다. 그래서 상용 로그라고 배웠어. 알겠지? 너무 많이 써. 근데 우린 이과생이지. 이과생한테 진짜 많이 쓰는 숫자가 바로 자연상수 2에 대한 이야기야. 알겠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바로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는 이것도 진짜 많이 쓸 거 아니야. 미수가 2인 로그도 엄청 많이 써야지. 자연에서 써야 되는 숫자니까. 그치? 얘를 두고 바로 뭐라고 부르냐면 자연 상수를 쓴 로그라고 해서 자연 로그라고 불러. 알겠지? 자연 로그. 자, 유솔아, 자연이 영어로 뭐니? 자연이 영어로 뭐야? 왜? 왜? 부끄러워? 자, 우성아, 자연이 영어로 뭐야?
네.
자연이 영어로 뭐야?
Natural.
내추럴. 자, 그래서 로그 내추럴. 그래서 ln이라고 불러. 로그 내추럴. 알겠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가 됐지? 자, 다시 이거 봐봐. 그러면 로그 10은 몇이야? 미수가 아무것도 없어? 그럼 미수가 뭐가 생략된 거야? 10이 생략된 거니까 얘는 1이야. 알겠지? 자, 그럼 ln 2는 몇이야? 1이야. 미수가 2인 로그니까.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치? 자, 이제부터 우린 지수의 미분을 또 다 외워갖고 올 거야. 자, 다음 시간까지 외워갖고 와야 되는 게 미분에 대한 걸 외워갖고 와야 되는데, 첫 번째 사인 미분은 사코 코마사 탄시 토코시 마코시 코탄 시탄 코탄 마코시 투. 알겠지? 태연아, 외워봐. 시작. 사코 코마사 탄시 토코시 마코시 코탄 시탄 코탄 마코시 투. 시작. 자, 유연아. 유연아?
네.
너가 한번 이렇게 딱 모범을 보여줘. 알았지? 자, 너가 모범을 보여서 야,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걸 딱 보여줘. 빨리 해봐. 시작.
4, 9, 4, 82, 90만, 95,
코시 코시 코탄 코탄.
92.
그렇지. 자, 세림아 한 번 더. 시작.
4, 9, 4, 82, 90만, 코시 아 코탄 시탄
막 코탄. 코시 마코시 코탄.
코시마
코시 코탄 시시탄.
시시탄 코탄만 코시투.
코탄 마코시투. 알겠지? 그렇게 해갖고 오는 거야. 알겠지? 수윤아 한번 해보자. 시작.
저요?
응.
아, 사코 코마사 탄시투 코시마 코시코탄 시시탄 코탄 마코시투.
그렇지. 자, 수빈 한번 시작. 다음엔 태은이 차례. 자, 수빈 해보자.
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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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시 코마사
코마사 탄
코시 코시투
탄시투. 틀려도 돼. 그냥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게 진짜 잘하는 거야. 탄시투 코시 마코시 코탄 시 코탄
코시마 코탄 시시탄 코탄마
코시투. 잘했어. 알겠지? 잘했어. 자, 태연아. 이게 다음 거 할게. 알겠지? 자, 이거 봐봐. 얘들아. 야, 그런데 이제 우리는 미분을 배울 거잖아. 그치? 자, 이런 미분이 있어. X의 n승을 미분해봐. 그러면 n 앞으로 똑 떨어지고 얘한테 n을 1을 뺄 거야. 이렇게 미분을 배웠지? 그런 것처럼 이제 지수도 미분을 할 수가 있어. 알았지? 자, 지수의 미분은 그대로 ln이라고 배우면 돼. 알았지? 그대로 ln. 자, 잘 봐. 지수의 미분. 지수의 미분 어떻게 한다고? 지수의 미분은 그대로 쓰고 그리고 ln. 자, 이렇게 외워놓으면 돼. 그대로 ln. 그대로 ln. 그대로 ln. 수빈아, 지수의 미분 어떻게 하니?
그대로
그대로 ln. 다시 뭐라고?
그대로.
그대로 ln. 알겠지? 자, 그대로 ln. 자, 한다. 자, 잘 봐. 그대로 ln. 자, 그러면 그대로 ln. A의 x승을 미분해 볼게. 그대로 ln. 됐지? 간단하지? 자, 봐. 5의 x승 미분해 볼게. 그대로 ln. 어려워? 안 어렵지? 자, 그 다음에 3의 x승 미분해봐. 써봐. 3의 x승. 할 수 있지? 연습장에다 써야 돼. 연습장. 연습장 없는 사람 손 들어. 손 들고 있어. 손 들고 있어. 이 빈칸 안 해놓고.
그대로 ln. 알았지? 그대로 ln. 자, 봐봐. 봐. 얘들아 봐. 자, 3의 x승 미분해봐. 그럼 3x ln3. 3의 x승 ln3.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3의 x승 ln3. 자, 그러면 이거 미분해봐. 2의 x승 미분해봐. 에, 이거 미분했어? 야, 연습장에 해야 돼. 그거 노트에다 쓰면 안 돼. 이런 거 아무 데나 쓰고 버려. 알았지? 그거 지워주세요. 네. 자, 그대로 ln. 알았지? 자, 그러면 야, 2x 미분해서 다이나 불러보자. 2x 미분하면 뭐니?
2x.
2x 끝? 자, 봐. 이거 봐. 2의 x ln2인데 생각해봐. ln2는 로그 2의 2니까 ln2를 뭐라고 불러? 1이라고 부르지. 그래서 2x 미분하면 2x야. 알겠지? 2x 미분하면 2x야. 자, 다음 이야기. 니네 f 합성 gx 이거 미분해 볼게. 알았지? 자, 이거 미분해봐 라고 하면 니네 어떻게 미분해? prime 그대로 쓰고 이거만 그대로 쓰고 안에 미분해 준 걸 곱하지. 그치? 이게 미분이었지. 자, 그러면 만약에 3x 플러스 5의 4승 이거 미분해봐 라고 하면 4 앞으로 똑 떨어져서 그냥 이 전체를 통으로 보고 그대로 이렇게 미분하잖아. 그치? 그리고 곱하기 안에 미분해준 걸 이렇게 곱하는 게 니네들의 문제풀이였지? 이해하지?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해보자. 자, 잘 봐. 이제 A의 fx를 미분해 볼게. 알았지? 자, A의 fx를 미분하면 그대로 쓰고 lnA야. 알았지? 그리고 이제 fx를 미분해 준 걸 써야 돼. f'x. 알겠지? 자, 다시 그러면 2의 fx를 미분할 거야. 그러면 그대로 ln2 1이고 f'(x야. 됐지? 알겠지? 자, 지금 당장 외워. 시간은 한 2분 줄게.